어디 보자. 예, 안녕하세요. 순수진돗개입니다. 자, 우리 탄복이 보이시죠? 탄복이자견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봅니다. 자, 요놈들 이제 세 마리 있는데요. 하나는 암컷, 두 마리는 수컷 이렇게 있습니다. 얘네들은 8월 26일, 예, 70일이 조금 넘었어요. 76일 정도 됐습니다. 아주 예방접종 2차까지 돼 있고요. 아유, 개부죠. 이제 얘네들도 아주 찍을 수가 없네요. 자, 꼬리 일자로 딱 올라가 있죠. 예, 모견을 닮았나 봐요. 예, 꼬리는 탄도 정확하게 잘 박혀 있습니다. 요놈들 둘이, 요 둘이 수컷 같아요. 비켜봐, 탄복아, 비켜봐. 일로 나와봐. 이리 와봐. 요놈들 둘이 수컷입니다. 아주 개구지죠. 그리고 요놈이 암컷. 야, 암컷, 이리 와봐. 아유, 이쁘다. 아유, 그래, 이쁘다. 어휴, 어휴, 그래. 어휴, 암컷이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 그래, 알았어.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아, 이제 영상 찍기가 힘들어요. 얘네들이 떨방떨방해서 아주 잘 먹어가지고 아주 건강하게 잘 컸습니다. 자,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얘네들도 조금 저렴하게 분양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